영재학교에서는 어차피 뭐냐면 좀 그 선행이 필요한 <laughs> 상황이긴 하긴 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.
음, 음,
영재학교에서 반은 진짜 영재고 반은 이제 학원에서 만들어지는데 반 정도 만들려면은 그 진짜 영재들처럼 만들기 위해서는 선행이 필요한 거예요.
음. 네네네. 음, 네네.
<laughs> 왜냐하면 수학이 좀 더 위에 고급 이론을 이용, 이용하면은 이렇게 보이거든요.
네네.
밑에 게. 예, 그래서 그걸 통해서 선행을 하기 위해서 좀 그냥 보통 친구들을 영재학교 보내기 위해서는 선행을 좀 더 할 수밖에 없는.
그쵸, 그쵸. 음, 어, 어.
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보여요. 어. 뭐 예를 들면은 뭐 중학교 삼 학년에 뭐 이 차 함수 같은 경우 뭐 미적분을 하면은 그냥 쉽게 되거든요.
음,
근데 애들이 또 우스운 게 선행을 하면서 그 선행을 또 안 써먹는 경우도 있거든요.
음,
근데 저는 무조건 쓰라고 합니다.
음, 음,
예, 왜냐면 물론 풀이 과정이 있는 경우에는 미적분 쓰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우선은 뭐 검산이라든지 했던 거를 활용해서 좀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라고.
음,
가고 싶은 목표에 비해서 지금 아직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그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으로 선행을 좀 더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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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초등 때 쌓아놓은 개념 하나하나가 쌓여서 이제 중등으로 가기 때문에 학년마다 그 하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개념들을 정확하게 알게 하고 연산을 하게 하고 그게 중요하다는 그 말씀이시죠.
네네네. 네, 네. 그렇죠. 그렇죠. 정확도가 좋 예, 예, 맞습니다.
정확도. 그쵸. 정확도 중요하죠.
네네, 네네, 네.
음. 초등 경시 애기들 막 점수 안 나면 너무 좌절하시고.
음, 네네네.
<laughs> 그리고 그렇기도 하고 그다음에 KMO 같은 경우 중학교 때 특히 또 엄청 많이 연습, 연습이 아니죠.
음,
시험 때문에 준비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과학고나 영재고 입시에서 중요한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.
많이 보죠. 네네네. 음. 영재학교가 여덟 개가 있고, 이제 과고는 이제 그 뭐 경기도는 지금 경기북과고가 있고, 서울에서는 뭐 한성 과고하고, 그다음에 세종과고가 있는데, 그 각 입시, 입시마다 필요한 수학들이 좀 있어요.
네, 네, 네.
솔직히 말씀드리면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.
그래요? 근데 어머니들 그거 전혀 모르시니까 좀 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음.
입시가 어떻게 다른 거예요? 수학은 수학인데.
이게 뭐냐,
<laughs> 영재교하고 과학고하고 원하는 게 다르다고 합니다. 아, 네.
예, 맞습니다. 이게 KMO, 옛날에는 케이엠오를 해야지, 물론 뭐 지금 아직도 대치동 속에, 쪽에서는 아직도 케이엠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, 저희 지금 저희 학원에서는 케이엠오보다는 뭐냐면 뭐 사고력, 사고력이라든지 뭐 창, 창의력, 뭐 관련된 수학이라든지 뭐 필요한 부분은 케이엠오에서 가져오긴 해요.
네네. 음, 음, 음,
왜냐하면 기하 같은 경우에는 좀 쓸모가 있어요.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좀 하고 조합이라든지 이런 것도 몇 가지는 있는데 뭐 정수로는 좀 잘 안 나오고요.
음,
대학 과정이다 보니까 그쪽은 좀 그래도 안 가르치는 건 아니지만은 중요도를 좀 덜 하고, 그 다음에 대수는 뭐 정석 정도만 하더라도 뭐 충분히 커버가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정석은 뭐 빠삭하게 잘 하면은 뭐 정도 되니까 대수, 조합, 기하 이런 거에서 어느 정도 문제는 하는데, 물론 거기서 입상하면 좋긴 하죠.
음,
근데 우선은 그거를 하려면은 굉장히 좀 뭐랄까요, 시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잖아요.
음,
뭐 그러니까 입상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좀 그 논리는 맞아요.
음,
뭐 초등학교 최소한 오 학년?
음, 음,
사 학년 하면은 뭐 중학교 이 학년, 일 학년 때부터 탈 수가 있으니까 이게 한 삼 년 정도면 탈 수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 타고 영재학교는 뭐 중학교 이 학년 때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 중, 중삼 때 가게끔 하는 게 지금 대치 쪽에서 뭐 이렇게 좀 스케줄이 그렇게 되는데, 늦게 시작하더라도 갈 수 있는 그런 길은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시작했는데요. 뭐, 어, 그럼 케이엠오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주력하면 그 KMO 때문에 나머지 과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못 하게 되거든요.
아, 시간이 아무래도.
그렇죠. 너무 투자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수학만 또 투자할 게 그 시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또 굉장히 머리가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좀, 좀 그냥 보통 조금 이상이라고 생각하면은 어, 그걸 입상을 할 수는 있지만은 시간이라는 게 아직 허락하지 않은 상황이에요.
음. 네네네. 그쵸. 어. 네. 어, 어. 음, 음, 그쵸.
그러다 보니까 어, 어떻게 그 어떤 영재학교를 갈 것이고 그 영재학교에서 어떤 문제가 나오는 것인지를 좀, 어, 좀 나름대로 한번 보면은 결국 뭐 케이엠오를 한다고 해서 뭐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갈 수 있는 케이스는 굉장히 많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저희 음, 저 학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케이엠오보다는 입시에 맞는 수학 같은 경우를 더 많이 좀 하고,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 영재학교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좀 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유도를 많이 해요.
음, 음, 음,
좀 늦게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들은요.
음.
네.
과학고나 영재교나 원하는 그 수학, 원하는 게 아니라 그 수학 그 유형이 다르다는 말씀이죠.
음. 음, 네네.
그죠? 시험 볼 때?
그리고 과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영재학교만큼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.
네. 아, 아,
<laughs> 그래서 뭐냐면 영재학교를 못 보내고 어느 정도 좀 했는데 좀 안타까운 친구들은 제가 거의 백 퍼센트 거의 보내거든요.
네. 아, 과고를.
예, 예. 그리고 그만큼 안 하더라도 뭐냐면은 충분히, 그래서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영재학교하고 과고에서 뭐냐면 과고가 장점인 게 하나가 있잖아요. 뭐냐면 조기 졸업이 있거든요.
그쵸.
예, 어마어마해.
어, 너무 장점이죠.
그 한성과고에서 이제 이 학기 때 이제 내신만 따졌을 때 뭐냐면 본인이 일 등 했다고 저한테 자랑, 자랑을 해서 걔를 좀 만났어요.
네. 어, 어, 헉, 네네.
왜냐면 요번에 들어간 친구들하고 이렇게 조인해서 얘한테 좀 뭔가 좀 조, 조언할 게 있으면 얘기를 해봐라. 근데 저도 거기에 참석해서 저도 질문하고 싶은 게 좀 있어서 제가 그 현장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얘기를 딱 했는데 그 커트라인을 통해서 가긴 갔는데 조기 졸업을 하게 되면은 그 조기 졸업을 왜 좀 아이들이 좀 잘하는 친구들이 조기 졸업을 하냐면 너무 치인대요.
음, 네네네네. 음.
그 과고가 일 년이 거의 쉴 틈이 없는 거예요. 오히려 영재학교는 좀, 좀 더 여유롭습니다.
음,
예, 상대적으로.
음, 음,
그래서 영재학교는 삼 년 마치고 졸업을 하는데, 과고는 그 일 년 동안 그 너무 막 그 쉴 틈 없이 몰아치니까 애들이 아, 조기 졸업을 하고 싶다.
네. 몰아주면,
<laughs> 아니, 그, 그 조기 졸업이 한 십 퍼센트고 나머지가 뭐냐면은 이제 상급 학교 진학할 수 있는 그런 그 자격이 주어지는데 한 사십 퍼센트, 그러니까 십일에서 사십 퍼센트까지는 이렇게 되거든요.
네. 음, 음, 네네네.
근데 대부분 사십 퍼센트 애들이 뭐냐면 이 학년 때 다 나가는 그런, 예, 방향을 하는 거더라고요.
어, 조기 졸업. 음, 음,
그래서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이제 삼 학년 때 가는 건데, 뭐 전략적으로 뭐 삼 학년 때까지 가서 뭐 서울대 가겠다 뭐 이런, 이런 개념도 있긴 하는데, 보통은 뭐냐면 <laughs> 졸업을 하고 싶어 하나 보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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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삼 년 동안 해가지고 졸업해가지고 좀 더 좋은 학교 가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했더니 그게 걔네들 심정이 아니더라고요.
아,
너무 힘드니까 이게 더 이상 일 년 더 있으면 자기는 좀 이렇게 좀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.
아, 어, 그럴 수도 있구나.
네네.
음,
그래서 근데 우선은 입시는, 입시 자체는 영재학교 입시하고 과고 입시가 있는데, 영재학교 입시에 비해서 과고 입시는 좀 쉽습니다. 예, 상대적으로. 근데 영재학교 준비했으면 당연히 뭐냐면은 과고는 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.
음,
예, 예.
음, 영재학교를 준비한 경우 대부분 과고는 붙을 수 있다?
음. 그렇죠. 조금만 잘하면 뭐, 뭐, 그러니까 예, 포인트를 잘 잡으면 <laughs> 예, 맞습니다.
어, 조금만 이제 포인트, 어, 잘 잡아서 과고가 원하는 수학 입시 공부를 하면,
더 고도의 뭐 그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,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좀 기대를 막 이러면 막 안 돼 막 이렇게 옥죄시는 것보다는 좀 믿어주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. 왜냐면 저,
음, 어, 영재고 과고를 준비한 학생들이 이제 수학에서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거 혹은 엄마들이 절대로 해줬으면 한다.
음.
뭐 이런 거 있나요?
기정대조라고 해가지고 정수, 조합, 그 다음에 대수가 있는데요. 애들이 대수, 대부분 대수는 되게 잘해요.
음,
지금 고등학교에서는 기하를 좀 많이 축소하는 방향이거든요. 근데 기하가 가장 뭐냐면은 그 할 수 있는 게 중학교 때까지예요.
음,
그리고 뭐냐면 그렇죠.
기하를 중학교 때까지. 아,
거의 뭐, 뭐 있긴 있어요. 기하라고 해서 벡터 같은 개념이 있긴 있는데, 어, 오히려 막 평면에서 막, 하- 막 애들이 막 작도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중학교 때까지가 거의 뭐, 거의 뭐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, 창의라든지 아니면은 아이들의 뭐 이제 수학 관련된 거 흥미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더 그 부분을 좀 많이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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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특히 기하.
음. 중학, 중학교 때 시킨 게 더 좋다는 말인가요?
뭐 조합,
중학교 때 열심히 하라는 말인가요?
기, 그쵸. 기하, 기하를 좀 더 뭐 어렵게 하더라도 뭐냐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, 기하에서 뭐냐면 그림을 그려서 그 그림을 통해서 뭐냐면은 뭐 우리가 규칙을 찾고, 네, 그 규칙을 찾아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들이 굉장히 뭐냐면 어렸을 때 뭐 이렇게 그림 그리고 있는 그런 거라고 저는 그렇게 재밌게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.
어, 어, 네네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많이 해, 하는 게 지금 중학교 때밖에 못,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
음,
뭐 고등학교 가면 절대 하지 않습니다.
음, 음, 음,
거의 대부분이. 본인이 만약에 케이엠오를 계속하고 아니 뭐 아이엠오 나가고 싶어서 뭐 서울 가고 애들 뭐 많이 나가잖아요. 거기서 뭐 입상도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그거하고 관계가 없는 친구들이라면은 기하는 이제 더 이상 뭐 중학교 때 이후로는 못해요.
음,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중학교 때 기하를 많이 해두는 게 많은 책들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기하가 수학에서 굉장히 흥미도가 있고 기하를 많이 하는 게 좋은데 거기에서 좀 그 직관 같은 것도 많이 키워지고 여러 가지 면이 좀 있어요.
음, 어, 어,
근데 우리는 대부분이 어 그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가면 다 뭐냐면 저 대수잖아요. 막 뭐 X 제곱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보다는 감각이라든지 아니면은 수학적인 것들을 굉장히 좀 뭔가가 좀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기하 쪽을 조금 더 많이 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.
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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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이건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건데, 그러면 기하, 그러니까 도형?
음.
약간 이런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러면 애기들이, 애기들 때 종이접기 같은 것도 괜찮, 종, 어머니들 팁 들으세요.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.
<laughs> 종이접기. <laughs> 종이접기.
뭐, 뭐, 그래서 맥포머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어. 네네네.
그런 것들 많이 갖고 놀게 하는 것도 이렇게 공감적으로 이제 생각, 저는 그런 것들 뭐 입체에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막 애들이 막 돌리고 막 이렇게 예, 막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배웠기 <laughs> 때문에 어려서 오히려 애들이 더 잘해요.
오, 음. 네네네네. 입체도형 같은 거. 어. 네. 아.
예. 이렇게 해서 뭐 어, 이게 딱딱 맞네 왜 그럴까 뭐 이렇게 고민을 해보는 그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그렇게 되면 뭐 감각도 많이 키워지고, 그러니까 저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애들 보면서 느끼는 것들이에요.
음.
그래서 기하를 재밌게 잘 하면은 그래도 중학교 때까지밖에 못 하니까.
음.
예, 그래서 고, 그때 좀 더 많이 영재고 가기 전에 감각을 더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어.
예.
근데 이건 영재교 과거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학생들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지 맞습니다. 예, 예.
왜냐하면 중학교 이후로 기하나 뭐 이런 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어릴 때, 특히 초등 때는 뭐 종이접기나 뭐 레고, 뭐 블럭 이런 걸 가지고 놀면서 입체적인 감각을 키워주고 중학교 때까지도 그걸 해주고 고등학교 가서는 그거 공부하기가 힘들다.
네네. 음,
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까지 공부를 어, 기하 쪽으로 많이 해주는 게 좋다.
음, 음.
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
네, 네. 네, 맞습니다.
어머니 이거 진짜 되게 좋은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.
음, 예, 맞습니다.
네네네. 그러면 이제 음, 이제까지 학생들 정말 선생님 많이 만나보셨잖아요. 그러면 하, 진짜 얘 정말 너무 안타깝다. 이런 경우도 있었을까요?